이십사 년의 짝사랑의 주인공으로 밝혀진 은지원 씨.
나머지가 다 아니니까 은지원 씨 거죠.
아, 잠깐만. 반응이 왜 이래요?
제가 이십사 년을 짝사랑한 사람이?
지금 은지원 씨가 왜 모르쇠로 일관하냐면은 음. 짝사랑이 아닌 거지. 응? 이미 그분과
뭐야?
뭐야?
데이트까지 한 사이라고요.
데이트를 했다고?
어?
아, 전 데이트 했어요. 데이트.
어?
했네요, 보니까.
어머.
뭐야?
어, 은지원 씨, 어머.
되게 재밌다.
떡볶이가 두 종류여가지고.
어, 뭐 진짜 데이트를 했네.
매운 거 잘 먹어?
이렇게 또 많이 마시는 건 처음이에요.
야, 그거 뭐 많이 마시겠다, 그게.
어머, 이 언니 술도 못 마시는데 술도 마셨네?
술이 너무 달더라고요.
뭐야?
어머, 눈빛 왜 저래? 졸린 거야,
어머, 술 뭐야?
아, 술도 했네.
아주 술술 들어가더라고요.
아, 사이다.
어머. 뭐야? 와, 이 형.
저 수줍은 웃음 뭐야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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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데이트 했네.
진짜?
데이트를 했네.
어머, 우산 데이트.
어깨가 다 젖었네. 어머머.
어머, 어머. 어, 이거 또 잘 어울려, 또. 이거 뭐야?
어떻습니까, 은지원 씨?
다정, 다정.
어, 다시 보니까 또 설레네요.
아.
저런 표정이란 게 있었어요, 원래?
아.
저는 처음 보는 거라 너무 당황스러워서.
아니, 좀 얘기 좀 해보세요.
제가 구십칠 년부터 필리핀에 있을 때부터 본 거죠.
어.
어, 뭐지 저 까리한 오빠는?
아.
그때부터 시작됐는데 실제로 전날 처음 본 거거든요. 보고 더 좋아졌어요.
어.
왜냐면
그럼 저날 이후에 또 이렇게 또 뭐 이렇게 만남 같은 게 있었어요?
뭐 사심을 담아서 뭐 게임기 선물도 해드리고 막 그랬는데 딱히
어머.
어, 근데.
뭐 이렇다 할 그럴 커뮤니케이션이 없어가지고.
게임기 진짜 좋아하시는
게임기 받고 답을 좀 해주시지.
네.
뭐야, 먹튀야 뭐야.
뭘 어디를 튀어 튀면은.
아니 그러니까 왜, 왜 답이 없었어요?
마음을 전했잖아요.
아니, 게임기 받으려고 잘해준 거였어요? 어떻게 된 거예요?
고맙죠, 항상. 고마운데 난 너무 부끄러워서 사실 내가 진짜 그러니까 편해요. 근데 다라나 이렇게 좀 조심하고 싶고.
어.
아, 뭘 자꾸 조심하고 싶어요?
뭘, 뭘.
실수하기, 실수하고 싶지 않고.
무슨 실수?
어떤 실수?
뭐 혹시나 모르니까 조심스러운 거죠.
오, 이게 뭐냐.
뭐가 실수될지 모르니까 조심스러워.
우리는 실수해도 되고.
어, 어.
아, 그러면 다라 씨한테 물어볼게요.
네.
우리 어떻게 은지원 오빠, 은지원 씨 오늘 실수 좀 해도 됩니까?
네. 실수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
아, 지금 어떤 실수? 어떤 실수?
어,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막
얘기 좀 해봐.
특집이야.
이렇게 막 이렇게 막 본심이 나온다거나 이런 이런 실수. 어, 이거 이거.
야, 이거 찐이야.
어.
진짜 찐이야.